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서 스마트폰을 구매하실 때 이런 케이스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보호 필름인데, 이 보호 필름을 장착하기도 너무 귀찮고 또 공기나 먼지가 안 들어가게 붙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센터나 스마트폰을 판매하는 대리점에 가서 붙여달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영상을 봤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이 영상 보셨나요?
$8. $8. $8.
Extremely easy to apply with a silky smooth surface. All you need to do is put it on top, pull the dust removing tape, swipe and peel. As you can see, no dust, no air bubbles, less than 15 seconds. This is extremely durable. Perfect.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매직존에서 판매하는 강화 필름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그 강도가 실제로 그렇게 강력한지, 그리고 붙이기는 얼마나 편한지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박스 열어보면 이 두 개에 저는 24.97달러를 주고 샀고요. 키트는 뭐 알코올 솜하고 이 먼지 떼는 거 있잖아요. 이거 있고 닦는 거, 네, 이거 있고 그렇습니다. 알코올로 일단 닦고 그 다음에 얘로 이렇게 좀 꼼꼼하게 닦고, 네, 먼지를 얘로 이렇게 떼어줍니다. 바로 딱 붙이고 얘를 뺍니다. 얘를 빼고 여기 이렇게 눌러주고 이거를 확 잡아 떼면 끝이래요. 그리고 얘로 이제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면 잘 붙은 것 같아 보이긴 한데, 오, 여러분 겁나 쉽네요. 오, 붙이기 엄청 편한데요? 자, 그 다음엔 여기에 칠 텐데요. 이게 진짜 단단하거든요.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오, 부러졌는데? 아, 제가 너무 세게 했나? 아, 여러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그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막 세게 때려서 안 부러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붙이는 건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한데 강도는 글쎄, only 붙이는 거 편하게 붙이려면 사시고 강도가 강력한 걸 원한다, 사지 마세요. 저 영상 구라네요. 제가 근데 이거 리뷰를 한다고 하니까 구독자분께서 엘라고에도 강화 유리 필름이 있다고, 그것도 붙이기 굉장히 편하다고 하셔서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다음 주엔 그거 테스트 해볼게요. 영상이 너무 짧아지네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Super Roader였습니다.